You know how to dress nice, dude. You get a good haircut, man. You spend a lot of time on the haircut.
Yeah, man.
Had a freaking edged in both sides, man.
Hell yeah, man. I gotta look good.
But dude, you need to spend some time on just picking up money.
내가 어디로 가든 그곳에는 내가 있습니다. 나는 모든 문제의 원인이자 모든 사건의 해결책입니다. 나는 내 실패를 변명하기 위해 다른 사람이나 대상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운명의 결정권이 항상 나에게 있지는 않겠지만 운명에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선택권은 언제나 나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성공이란 긴 여정이 아니라 내가 통제하고 책임진 결과가 만들어낸 어떤 상태를 뜻하는 것입니다. 성공은 나에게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행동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모든 일은 내가 했던 일 또는 하지 않는 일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나는 그 어떤 벽에 부딪혀도 그것을 맨손으로 부수고 전진할 것이며 다시는 똑같은 벽에 막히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가장 많은 주의를 기울이는 대상 또는 사람을 내 삶으로 끌어당깁니다. 우연으로 일어난 일도 전부 내가 끌어당긴 것일 수도 있으니 나는 비난할 대상을 찾지 않습니다. 내가 일찍 출발했다면 그 일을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천천히 갔다면 그런 일은 나에게 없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일이든 부정적인 일이든 바로 내가 모든 일의 근원이자 원동력이며 출발점이자 원인입니다. 나는 수동적으로 따라가는 군중이 아니라 군중을 앞장서는 우두머리며 모든 상황을 지배하여 내 삶을 내 뜻대로 통제합니다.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은 엄청난 수준으로 행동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나의 엄청난 행동은 언제나 새로운 문제를 일으킵니다. 내가 엄청난 수준으로 행동할수록 나를 비난하는 사람들도 늘어납니다. 나만큼 행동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고 비웃을 것입니다. 내가 멍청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만만해서도 아닙니다. 내가 그들에게 위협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나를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성공을 이루면 비판이 금세 따라올 것입니다. 비판을 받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 아니지만 이것은 성공에 가까워졌다는 신호입니다. 사람들은 칭찬보다 비판을 먼저 합니다. 오늘 나를 비난했던 사람들은 내일 나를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It wasn't about impressing anybody else. I had one guy I needed to impress. One guy.
Me.
보통에 중독된 태도는 보통 수준의 성공만 가능하게 합니다. 남들이 불확실 속에 위축되어 있을 때 나는 혼자 담대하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보통 수준의 사고방식은 사소한 문제를 심각한 문제로 인식합니다. 무엇이든 보통 수준으로 하면 삶의 어느 영역에서도 절대 성공하지 못합니다. 나는 보통 수준을 넘어 다른 사람들이 할 수도 엄두도 낼 수 없는 평균 이상의 것을 합니다. 일반적인 것, 평범한 것, 흔한 것을 담기에는 나의 그릇이 너무 화려하고 거대합니다. 목표를 끝까지 유지하지도 성과를 내지도 못하는 것은 처음부터 목표를 원대하게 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목표를 낮게 세우면 그만큼 낮은 성과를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인 목표에 열광할 사람은 없듯이 그저 그런 보상을 얻는 일에 열정을 유지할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잠들기 전에 도달할 수 없는 목표를 이미 달성한 것처럼 날마다 적습니다. 나는 목표를 최대한 크게 자주 세웁니다. 나는 절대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지 않습니다. 그런 목표를 세우지 않아도 나는 얼마든지 현실적인 삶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실적인 생각이란 다른 사람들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들보다 성공적인 사람이니 그들의 생각에 근거를 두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최소한 엄청난 성공을 거둔 위대한 사람과 비슷한 목표를 세울 것입니다. 나는 절대로 나의 가능성을 과소평가하지 않습니다. 나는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나에게는 나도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나는 딱 내가 원하는 만큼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들과 경쟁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나는 그들이 하지 않는 것을 하며 나의 영역을 지배합니다. 선두로 달리는 것은 나의 몫입니다. 나는 그들과 경쟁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나는 그들을 압도합니다. 그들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나를 모방했던 덕분입니다. 나는 그들이 방법을 찾을 때 떠올릴 수 있는 유일한 해법 같은 존재입니다. 아무도 나를 따라올 수 없습니다. 나는 시들지 않습니다. 나는 남들과 경쟁하지 않습니다. 내가 바로 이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두려움을 느낄 때마다 다행이라며 안도합니다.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다면 적절한 행동이 충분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나는 오히려 두려움을 추구합니다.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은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 위한 필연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내가 실제로 두려워해야 될 것은 두려움 그 자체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자산은 나의 이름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잃더라도 나의 이름만은 남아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의 얼굴과 이름을 즉시 떠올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항상 내가 있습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존재합니다. 최고의 복수는 엄청나게 성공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들의 미개한 수준을 용서하고 모든 감정과 시간을 나의 영역을 확장하는 데만 사용할 것입니다. 나에게 앙심을 품은 사람들에게 복수하는 최고의 방법은 나를 널리 알려 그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기까지 나의 얼굴과 이름 그리고 성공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절대 핑계대지 않을 것입니다. 핑계를 댄다고 해서 상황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나는 진짜 이유를 찾아내서 상황을 개선할 것입니다. 핑계는 자신의 삶으로 인한 결과를 책임지기 싫은 사람이나 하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핑곗거리에 정면으로 맞섬으로써 노예와 피해자의 운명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태도로 접근합니다. 나는 언제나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고 자신 있게 주장합니다. 모두가 실패를 경험한 상황에서도 나는 할 수 있다는 반응으로 일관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확신이 안 설 때는 모르겠다가 아니라 내가 해결하겠다고 말할 것입니다. 나는 문제와 불만을 비롯한 모든 난관을 기회로 여길 것입니다. 문제가 크면 클수록 기회 역시 커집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확고하게 내가 가던 길을 꾸준히 갈 수 있습니다. 나의 시간에는 지금과 미래만 있을 뿐입니다. 나는 과거를 후회하면서 미래를 미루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행동하면 내가 원하는 미래를 내일 볼 수 있지만 내가 지금을 미루면 내일이라는 미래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부터 조금씩 올라서 영원히 정상에 서 있을 것입니다.
Because the other brokers, remember, there's great brokers and there's everybody else. There's great agents and everybody else. You got to decide to be in this top 5%. And do not even look at anything the other 95% of the people do. I know this is a cruel, hard message, but they're not paying me. If they were paying me, I could give you a soft, loving message.